얘들아, 이 차라 그랬으니까 우린 얘가 몇이 아니어야 돼? 영이 아니어야 되는데 절대로 영일 수가 없지. m이 i인 건 배제하는 거잖아. 실수니까. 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반드시 양수일 거야. 그래서 이 문제는 아, 최고차항이 영일까봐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요건 얘들아 양의 두 실근 서로 다른이야, 그냥이야? 그냥 양의 두 근이야 얘들아. 야 얘들아, 허수는 이거 양수야?
아니요.
음수야? 얘들아, 허수는 부호가 없어. 양인지 음인지가 없어. 양수의 정의가 뭐야? 영보다 수직선상에 오른쪽에 찍힌 게 양수인 거야. 근데 허수는 수직선상에 찍어 못 찍어? 못 찍으니까 허수는 부호가 없어. 양이다 음이다 이런 부호를 따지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얘들아 양의 두 근은 양의 두 실근이랑 똑같은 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 이거 양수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실근이다 이 소리야. 그러니까 어 이건 얘들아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 아까 내가 팔 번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얘들아 이건 알아야 돼 얘들아 이거는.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두 실근이 양의 실근을 가져야지 돼. 그럼 일단 너희는 어 그럼 판별식이 영 이상이어야 되고 두 근의 합이 얘들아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되고 곱도 어때야 돼? 영보다 커야 돼. 이거 어떻게 알아? 외웠으니까 아는 거야. 이건 암기사항이다 이 소리야. 알겠니 얘들아? 여기까지는 중간고사 범위야. 근데 한 근이 다른 근의 세 배니까 알파랑 몇 알파가 있다라고 봐도 괜찮아? 삼 알파가 있다라고 봐도 괜찮아. 그럼 또 어떤 생각도 드냐 하면 어, 두 근의 합은 그냥 m제곱 더하기 일분의 몇 m이야? 사 엠. 맞네. 두 근의 합은. 두 근의 곱은 m제곱 더하기 일분의 몇이야? 이. 어 얘들아 식 몇 개가 나와?
두 개.
미지수도 몇 개야? 그러니까 어, 연립 잘하면 그냥 뭐 구할 수도 있겠다 생각도 들지 않니? 그러니까 어, 나는 얘들아 이런 것도 너희가 떠올릴 수도 있겠지만 어, 어, 뭐 그냥 여기서 얘들아 이거 갖다가 그냥 연립해서 얘들아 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굳이 왼쪽에 있는 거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어차피 얘들아 누구 값만 구하면 돼. 우리는 m 값만 구해주면 되는데 어차피 얘들아 m 값에서 이거 두 개가 얘들아 어떻게 되니까 이거 두 개가 그 뭐시냐 얘들아 미지수 두 개의 식이 몇 개 나와 있으니까 두 개가 나와 있는 거니까 그냥 봐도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 그래서 연립을 한번 좀 해볼 수 있도록 좀 할게 얘들아. 연립을. 그럼 일단 이거는 사로 약분을 좀 하게 되면 내가 이렇게 좀 약분을 할게. 사로 약분하면 알파는 이런 식으로 얘들아 지금 된 거고. 그럼 너희가 이제 m 값 구하는 거니까 이거 제곱은 얘를 뭐 하면 돼? 얘를 통째로 제곱해가지고 여기다 넣어주면 되는 거 맞아? 그러면 삼 곱하기 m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뭐가 돼? m의 제곱이 얘들아 m의 제곱 더하기 일분의 몇이니까? 이니까 이렇게 하나가 약분 되지. 그럼 삼 엠 제곱은 이거 넘어가면 이 엠 제곱 더하기 몇?
일.
아, 이.
이. 그럼 m제곱이 몇이야?
이.
이인데 m제곱이 이야 얘들아. m제곱이 이야. 물론 보기에 루트 이밖에 없으니까 답은 몇 번으로 찍겠는데?
일 번.
일 번으로 찍겠지만 얘들아 왜 마이너스 루트 이가 안 되냐 하면 두 근의 합이 뭐여야 돼?
영보다 커요.
양수야. 이게 아까 두 근의 합이었잖아. 그럼 얘가 지금 양수여야 되는데 얘는 이미 뭐야? 양수잖아. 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그러니까 얘도 뭐가 돼야 돼?
양.
그러니까 소소하게 좀 들어가는 거야. 어차피 두 근의 합이나 곱이 양수가 되려면. 야, 곱은 그냥 무조건 양수 아니냐? 위에가 이니까. 근데 여기도 분자가 양수여야 되니까 만약에 내가 쌤이었으면 루트 이만 놓진 않았을 거야. 마이너스 루트 이도 놨을 거야. 알겠니 얘들아? 근데 마이너스 루트 이가 왜 답이 안 되고 루트 이만 답이 되는지도 너희가 완벽하게 복습해줬으면 좋겠어. 알겠니 얘들아?